예, 오늘은 24년 11월 27일 새벽 2시 반입니다. 제가 <laughs> 이렇게 새벽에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 주변에 그 많은 분들이 암이시고요. 암으로 하늘에 별이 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안타깝고요. 제가 신장이 이제 나빠지게 되면서 건강에 관해서 공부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지금 2년 반 정도가 됐는데요. 사고체 여과율이 그 당시 처음에는 30만 2, 3이었습니다. 그때는 고기도 뭐 마음대로 먹고 술도. <laughs> 근데 이제 주변에 아끼는 분들이 또 사랑하는 분들이 이게 하늘의 별이 되고 보니까 정말 안타까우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꼭 아셔야 되겠다. 그래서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게 암에서는 지금 논문으로서는 검증이 안 됐지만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완화하기 위한 것은 욕심을 버리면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걸어다니던 시절 생각하면 자동차 마이카 없어도 되고요. 대중교통 이용하면 되고요. 부자나 조금 가난한 사람이나 하루 세끼 먹는 것 똑같습니다. 일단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마음을 비우는 게 어떻게 비우느냐 어렵죠. 저도 이제 그 욕심이 끝이 없을 때가 있어요. <laughs> 근데 마음을 비우는 방법이 이제 내 스스로 비울 수 있는 방법은 이 하루에 30분 정도만 명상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일어나셔가지고 뭐 108배는 좋은데, 108배 하시라면 좀 관절이 힘드신 분들도 계시니까 일단 뭐 명상을 단전까지 호흡을 이렇게 쭉 들숨 날숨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또 하나는 일단 단전 호흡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활성산소를 줄일 수 있거든요. 이 활성산소 자체가 결국은 우리가 산소로 숨을 쉬지만 공기 중에 21% 있지만 이게 결국은 산소를 통해서 이 산소 O2 마이너스 전하를 띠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전기음성도 소위 다른 거하고 플러스 전하를 띈 거하고 결합하려고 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이제 늙어간다, 노화된다 하는 거죠. 그러면 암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 활성산소를 유발하는 거하고 화를 많이 내면요, 숨이 <laughs> 숨질이 <laughs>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들이마신 숨이 제대로 마이토콘드리아에 가서 에너지 만드는 데까지 활용이 제대로 못 됩니다. 못 되고 그냥 허허허 하다가 이제 나오는 거죠. 결국은 이제 숨을 못 쉬어서 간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결국은 활성산소를 줄이는 거는 식품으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색깔, 유색, 그러니까 흰색을 제외한 것들은 거의 다 활성산소를 잡을 수 있는, 당근, 예를 들면 당근처럼 이제 칼라를 오렌지 칼라를 띠는 그런 경우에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가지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정콩, 검정색, 검정 그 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가 너무 가공식 위주로 먹고 있거든요. 밥도 먹으면은 쌀알을 가정하면 이 쌀알 속에 배 영양분이 가장 많은 66% 있는 배, 소위 embryo, 이게 비타민, 카보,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들이 다 있는데요. 또 항암 성분이 다 있는데 안 드시거든요. 하얀 것만 드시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반찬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색깔을 띠지 않습니까? 노란색, 빨강색, 뭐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유색을 띠는 것들이 가장 좋다. 그리고 이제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 감, 많은 분들이 껍질 다 깎아버리고 그냥 드십니다. 저는 안타까워 죽겠어요. 물론 농약을 많이 치니까 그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즘은 농약은 안정성 검증 다 된 것 칩니다. 그리고 수확 시기 일정 기간 도달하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반감기에 의해서 농약, 잔류 농약이 줄어들지 않으면 그 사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친환경 인증이나 GAP 인증 정도 받은 거는요, 전혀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느냐, 걱정이 되시지 않습니까? 걱정이 되시면 그 우리 보통 퐁퐁이라고 하는데 <laughs> 제 본명을 들먹이서 뭐 합니다만 그런 식으로, 아니면 소다 있지 않습니까? 소다 아시죠? 예. 그런 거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담갔다가, 오래 담그실 필요도 없습니다. 한 5분만 살짝 담갔다가 껍질 있는 경우는 그 다음에 흐르는 물에 싹 씻어 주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서 껍질째 무조건 드시라. 그리고 이제 이 과일은 그렇지만 채소는 어떻게 하느냐? 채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채소도 미지근한 물에 살짝 넣었다가, 그러니까 60도씨, 60도 미지근하지는 않지만 정도 되는 물에 살짝 담갔다가, 칼륨도 지나치게 섭취하면 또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문제가 되니까요. 그래서 드시고 나물류를 함께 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섬유질을 섭취하니까 우리 몸속에 있는 중금속이라든지 나쁜 물질들을 배설하는데, 지방 배설하는데도 유리합니다. 지방 배설하는 데는 탄닌이 중요하다. 카테킨 성분이죠. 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물론 섬유질이 있는 걸 많이 드시면요. 처음에 이제 우리가 몰랐던 게 이 변이 뭐 어떤 분들은 뭐 너무 뭐 제가 아들내미도 보고 다 봅니다만 몸집 크면 뭐합니까? 이 섬유질이 충분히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허준 드라마에서 보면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변이 하루 보는 변이 에 관해서 언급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실제 변이 적어도 한 10cm, 15cm 이상, 굵게는 한 2cm, 3cm 이상 쫙 이렇게 나와줘야 됩니다. 화장실에 가서 뭐 10분이고 15분 계시는 분들 보면 안타깝죠. 그 심각한 문제입니다. 변비. 그 독소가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장기의 독소가 전부 뇌로 다 가는 거죠. 그래서 치매가 빨리 옵니다. 치매 전조 증상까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죠. 결국은 이제 암에 안 걸리게 하려고 하면서 첫 번째가 스트레스, 두 번째가 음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흡연, 그 다음에 또 뭐 있겠습니까? 알코올. 그 다음에 이제 그 탄 음식 있지 않습니까? 음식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고기를 먹으면 좋죠. 맛있죠. 왜 맛있겠습니까? 기름 때문에, 기름. 소위 동물성 기름. 이 동물성 기름이 태우지 않습니까? 굽지 않습니까? 너무 맛있죠. 또 통닭 같은 거 튀기지 않습니까? 그럼 튀기는 기름은 식물성이에요. 식물성 기름 좋다고 했는데 그러면 안 좋느냐? 아니, 안 좋습니다. 튀기면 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스턴트에 가는 거 거의 튀기거든요. 감자튀김 맛있죠. 저도 뭐 옛날에 외국에 있을 때는 뭐 <laughs> 감자튀김 너무 좋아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빠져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뭐 콜라, 소위 코카콜라처럼 유혹이 심한 게 소위 프렌치 프라이라고 하죠. 감자 튀김입니다. 감자 자체는 좋은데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너무 가공된 것보다는 탄 거 또는 기름에 튀긴 거, 이것은 정말로 안 좋다 하는 겁니다. 뭐 과학적으로 전문 용어로 쓰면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만 새벽부터 머리 복잡해지시죠. 그러니까 탄 거, 튀긴 거는 드시지 마라.
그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건강한 분들은 좀 적게 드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고기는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나는 좀 건강해지고 싶다 하시는 분은 삶아서 수육으로 드시면 됩니다. 삶아서 드시는 거 아주 좋죠. 우리 소고기, 돼지고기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 유지. 그죠? 구워 드시는 것보다는 삶아서 드시라. 그 한 번씩 뭐 회식하는데 드시는 거야 문제가 없습니다. 상당히 이제 기분도 좋고요. 그런 날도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드실 때는 삶아서 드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감자칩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맛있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주말에 한 번씩 드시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꼭 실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백혈구가 우리 몸속에 피 속에 백혈구가 있지 않습니까? 뭘 합니까? 식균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균을 죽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킬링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럼 백혈구 수가 줄어들고 나중에 문제가 되면은 세균은 항시 우리 몸속에 들어오니까 백혈구 수가 부족하면은 활성이 떨어지면은 결국은 패혈증으로 가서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노인들 보시면은 면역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렇습니까? 무리하게 스트레스 받고 그 다음에 내가 못 먹으니까. 암 환자들 보십시오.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가 정말 건강해져 이거는 제가 확신을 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폐결핵도 알아봤고 그 다음에 신장 사구체가 30 정도까지 내려가 봤고 무슨 짓을 안 해봤겠습니까? 온갖 것 다 해봤습니다. 제가 뭐 건강 제품 나오는 걸 전부 분석 다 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바로 만듭니다. 만들지만은 제가 그 만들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이렇게 할 일도 많지만은 다른 이 회사에서 만든 기능성 식품들이 너무 좋은 게 많습니다. 굳이 제가 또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잘 만들어 놨는데 국민 건강만 지키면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굳이 제가 만들어야 된다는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군뱅이 하나만 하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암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암하면 전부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무섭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우리가 병원에 암 1, 2기 가장 많이 갑상선, 폐, 위, 대장 이런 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1, 2, 갑상선은 95% 치유되니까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만 다른 암들은 1, 2기까지는 거의 한 80%가 5년 이상 생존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5년을 우리가 분기점으로 보지 않습니까? 5년 이상 생존하면 이것은 극복한 거다 되는데, 위, 폐, 이게 대장 이런 것들 보면은 이 재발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결국은 4, 5년쯤 돼서 다 나왔다 하고 이제 또 무리하게 스트레스 받고 음식 마음대로 먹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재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항상성, 균일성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항상성이라는 게 중요한데, 사람의 성격도 보면은 소위 했다 했다 하는 경우지. 오늘 이렇게 했다가 내일 뒤집고, 이 말 했다가 저라고 이런 경우 듯이 이 몸이 막 이렇게 자꾸 저 냉탕온탕 이렇게 가는 그런 경우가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 물론 조그마한 변화는 소위 일탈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한 번씩 노래방 가는 것 정도야 뭐 관계없다. 한 번씩 마시는 거 <laughs> 드시는 건 관계없다. 그러나 그 내 몸이 어느 정도 면역을 유지할 수 있을 때입니다. 결국은 면역력을 유지한다는 것이 뭡니까? 항상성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면역이 지나치게 우리 그 신장을 이식하면 어떻습니까? 항면역제를 맞지 않습니까? 그죠? 주사를 맞습니다. 아니면 약을 먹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항상성을 유지 못하니까 이제 문제죠. 그러니까 밸런스 유지가 가장 중요한데, 이 밸런스가 이 상태로 있다가 한쪽에 깨지면 이 문제가 한쪽에 커지고 한쪽에 줄어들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소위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결국은 스트레스 안 받는 거하고 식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드시는 게 중에 커피가 있죠. 저도 커피 강의도 하고 합니다만 커피요, 필요악입니다. 필요는 합니다. 왜냐하면 커피 마시면 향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커피 마시고 나면 잠이 안 오죠. 그거 왜 그렇습니까? 카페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카페인이 때로는 좋죠. 약간 흥분도 시켜주고, 우리 담배 피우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담배를 피우고 나면 스트레스 팍 받던 것이 일시적으로 풀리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러한 또 기능들이 소위 기호식품들인데요. 그런 것들이 좋은 역할도 합니다. 범죄도 예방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유도 가지게 하고요. 근데 이제 커피가 왜 좋냐? 소위 클로로겐산이라는 이런 물질들은요, 우리 건강에 아주 좋아요. 우리 느끼기에도 좋고. 근데 문제는 말씀드린 대로 이 카페인이 문제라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 커피를 드실 때 뭐 아뜨, 아아 뭐 이런 식으로 요즘 하지 않습니까? 그것만 하셔야 된다. 이게 설탕하고 뭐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치명타를 입히고요. 그 다음에 커피가 뭡니까? 콩입니다. 콩. 콩과입니다. 콩인데 이걸 이제 가공을 할 때 볶지 않습니까? 우선 볶아야 됩니다. 바리스타 교육 가면은 가장 기본이 뭡니까? 커피 볶는 법 해서 몇 도씨에서 몇 분간 어떻게, 그러면 약간 강한 높은 온도에서 조금 긴 시간을 두면 어떻습니까? 향 아주 좋죠. 소위 맛있습니다. 근데 약간 온도를 낮추고 볶으면 어떻습니까? 시간이 걸리고 향이 덜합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 품종도 있지만 품종에 의한 것보다도 오히려 볶는 과정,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볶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향이라든지 또 맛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콩에 들어있는 기름이 있습니다. 그 기름이 우리가 봤을 때 이게 이제 높은 온도에서 아까 튀기면 안 된다 말씀입니다. 볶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라이팬 자체도 문제가 있지만, 문제 없는 것도 있지만, 후라이팬에 굽는다, 튀긴다 하는 것 자체가 뭡니까? 결국은 단백질 변성을 가져오고 지방이 어떻게 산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식물성 기름이 몸에 좋다 한들 이게 이제 소위 높은 온도에서는 산화가 되거든요. 그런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탄다 아닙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커피 업을 하시는 분들은 깨끗하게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신선한 것을 쓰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마대자루 가져놔고 그냥 뭐 바깥에 대충 놔놓고 말려는 거니까 관계없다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름을 어디 보관하라고 합니까? 참기름, 들기름 짜면은 저온, 냉암실이라 하죠. 암실. 빛이 들지 않는 암실에 저온에 보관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소위 이제 숨을 쉬지 않게끔 딱 실링 밀봉을 해야 됩니다. 진공을 딱 해야 되거든요. 그거 없이 그냥 뭐 이렇게 바깥에 뭐 햇빛 보는데 널어놓는 분들도 계시고 뭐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건 전신은 관계가 없습니다. 안 먹으니까. 그러니까 내 몸에 들어오는 그 커피, 그 향, 그것을 산패가 된, 그러니까 결국 불포화 지방이 몸이 좋은데 산소하고 결합하는 힘이 크죠. 불포화니까 포화가 안 돼 있으니까요. 그럼 뭔가 하고 결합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소하고 결합해서 부패가 일어나는 소위 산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면 문제가 되겠다. 그래서 이제 내릴 때도 내리고 나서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 이것이 이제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설탕입니다. 이 음식 중에 우리가 많은 분들이 당화 혈색소, 옛날에는 뭐 지금 국민 건강검진 그 어플에 보면 다 나옵니다만, 이 당 수치를 이 피를 뽑아서 이제 검사를 하는데 100이 넘으면 이제 붉은색으로 적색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100 이하 되면 오케이 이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커피를 마신다, 뭐 김치를 담글 때도 이 설탕을 넣고요. 설탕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설탕 회사에는 <laughs> 죄송한 얘기지만은 정말 마약입니다. 우리가 이제 건강한 사람은 관계가 없어요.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은 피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있거든요. 결국은 피를 제대로 못 돌리니까 모세혈관까지 못 가고, 가긴 가지요. 근데 이게 혈액이 피가 어디로 통합니까? 캔이 있어서 죄송한데 <laughs> 이렇게 <laughs> 이게 이제 혈관에다 가져가면 이 피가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심장에서 펌핑을 쫙 해서 내보내면 저기 발끝, 손끝까지 쫙 전해져야 되는데, 동맥에서 이제 모세혈관으로 가야 되는데, 결국은 이게 어떻습니까? 압이 약하면은 끝까지 도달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수족냉증이 오게 되는 거죠. 그 수족냉증이 온다는 거는 손끝, 발끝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고 양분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손등치기, 발등치기, 그 다음에 혈굴리기, 뭐 별거 제가 다 뭐 알려드렸지만 그런 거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더라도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원초적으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탄력성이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혈관은 뭘로 갖고 만드느냐? 결국은 단백질이 핵심이지 않습니까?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좋은 단백질, 나쁜 단백질. 혹시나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구성되는데 그 20개, 21개 종류인데 필수 있고 비필수 있는 건 알겠다. 8개 필수다. 그럼 필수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거면 먹어주면 나머지는 비필수는 합성이 되니까 괜찮은 거 아니죠? 당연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이게 CHON 황 들어가고 결국은 여기에 단백질 핵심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시스테인, 메시오닌, S 황 들어가는 거. 요거 두 개 빼고는 그 CHON입니다. 촌이죠, 촌.
그죠? 결국 요게 핵심이거든요. 요게 어떻게 peptide bond로 결합을 해서, peptide bond가 뭡니까? 하나 주고 하나 받는 결합입니다. 아미노산 하나로 존재하면은 단백질이 아니고요. 두 개 이상 또는 트리플 세 개 이상 이렇게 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을 말하는 거죠. 결국은 단백질 하는 역할이 뭡니까? 우리 몸속에 호르몬을 만들고, 그죠? 그 다음에 결국 호르몬 자체가 뭡니까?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호르몬이다 하면은 틀릴 수가 있지만 호르몬은 단백질입니다. 맞습니다. 그죠? 근데 단백질은 또 뭐 하는 데 있느냐 하면 호르몬뿐만이 아니고 우리 몸을 구성하는 이 손톱, 머리카락이 전부가 뭡니까? 단백질입니다. 눈썹도 보이네. 제가 좀 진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든지 혈관을 만든다는 이쪽에는 음식물들이 다 다양하게 이제 뭐 보고되고 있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우리가 쌀을 먹는데 이 현미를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거예요. 현미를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릴 때 쌀을 먹는데 66%의 씨눈을 버리고 먹는다 했지 않습니까? 다른 걸 많이 먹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만, 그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현미를 반드시 드시고 채식 위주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게 오늘 결론입니다. 그리고 유색 색깔 있는 것들을 함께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 드릴 말씀이 너무 많지만 이게 통상적으로 너무 지금도 23분이 넘었네요. 길어지니까 안 보시더라고요. 한 5분, 3분이면 보시는데 결국은 제가 드린 말씀 너무 많습니다. 뭐 길게 하면 한 3시간 정도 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여기까지만 하고, 얼마 전에도 제가 참 사랑하는 참 사업가, 정말 멋진 사업가 동생이 하늘 별이 되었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먹으면은 틀림없이 낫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병원에서는 포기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암을 진행형 하면은 1, 2기는 진행형이라 안 씁니다. 그 4기 나설 수 없다고. 그러니까 확률이 20%도 채 안 됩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민간요법이라는 거, 우리 전통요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가장 핵심이 암을 극복하는 게 뭡니까? 암에 걸리는 원인을 아시면 되는 겁니다.
원인이 뭡니까? 주로 어민들이 많이 걸리거든요. 몸이 찬 분들 많이 걸립니다. 결국은 심장의 박동이 원활하지 않고 피가 전체 모세혈관까지 쫙 가서 이렇게 산소나 양분을 공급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체온을 높여야 됩니다. 그럼 체온을 높이는 거는 우리가 하루에 4번 내지 5번씩 뭘 한다는 겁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시라는 겁니다. 얼마 동안 20분 이상 해주시면 좋죠. 그걸 이제 운동을 할 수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인위적으로라도 뭐 해야죠. 그러니까 족욕이나 반신욕 하시든 아니면은 음식을 섭취해서 비타민 B3가 있죠. 이런 경우 그러니까 우리 몸을 태워준다는 거죠. 그게 이제 유산소 운동한 거 똑같죠. 그러면 환경도 좋아야 됩니다. 환경 얘기를 안 했는데 미세먼지하고 이게 상당히 문제가 많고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오염 안 된 거. 그러면은 이 물과 또 마시는 먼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데 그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공기 좋고 물 좋은 데 살아라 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충족된다면은 암은 이제 내 몸의 온도만 높여주면은 거의 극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계실 때도 하루에 3번, 최소 3번씩은 20분 이상씩 3세트죠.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은 내 몸의 체온을 떨어뜨리는 일은 없다. 없는 건 아니겠 적다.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그 음식으로 이제, 그건 우리가 배고플 때 뭐 달달달달 겨울에 춥지 않습니까? 떨죠. 달달달달 떱니다. 그러다가 밥 먹고 나면 또 또 데워져. 그럼 에너지가 금방 돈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꼭 실천을 해주시고 운동해 주시고 유산소 운동이 결국 핵심이다. 그럼 피를 잘 통하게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것만 되어주면, 그리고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말씀드렸죠, 그죠? 통곡, 껍질이 있는 채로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채소 충분히 드시고요. 그렇게만 해주시면은 암 예방은 물론 그 다음에 치유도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후에 건강하게 사는 거, 돈 뭐 1,000억 있으면 뭐합니까? 걱정만 많습니다. 적당하게 <laughs> 있으면 됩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다 어디다 갖다 바칩니까? 바치는 겁니다. 그죠? 그건 뭐 병상에 누워 있으면 뭐합니까? 그래서 건강하게 9988, 이제 요즘은 120세 시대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120세까지 건강하게 백두산에 오를 정도로 해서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